여러분, 이제 점심 브런치 뷔페가 시작될 건데요. 지금 이용객들 많지 않을 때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요. 디저트 코너입니다. 네, 달달해요. 부드럽고요. 근데 과하게 달지 않아서요. 디저트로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벤치 브런치를 한번 먹어봤는데 그때 만족스러워서 오늘도 지금 낮에 이용을 하려는 거거든요. 과일들이 너무 달아요. 수분도 많고요. 그리고 보여드리는 거 지금 뷔페 마무리 지금 정리 준비하고 있는 거라서요. 조금 살짝 어수선하지만 이용객들 오시기 전에 많이 몰리기 전에 찍어볼게요. 랩 종류도 많이 있어요. 랩 종류에 샐러드 종류도 많이 있고요. 과일들 신선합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색깔 예쁘죠? 또 여자들은 이런 또 비주얼에 또 깜짝 넘어가잖아요. 호텔 2층 로비에 있는 식당인데요. 레스토랑. 여기서 맥주도 한잔 하실 수 있어요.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입니다. 커피 머신. 여기 보시면은 카푸치노도 마실 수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카푸치노가 가능하고 뜨거운 물을 사용을 해서 뭐가 가능하냐? 뭐가 그렇게 좋으냐? 여기 TWG Tea가 있어요. 이걸 아침 저녁으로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다는 거. 뷔페가 있는 때는 언제든지 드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모닝 뷔페를 이용할 때는 아침에 무료로 마시는 거고 그 외의 시간에는 한 잔당 20드람씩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블랙도 있고 그린도 있고 네, 옐로우도 있고. 제가 다 맛을 봤는데 역시 TWG 명품 차죠. 너무 맛있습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완전 죽여줍니다. 자, 여기는 시리얼 코너예요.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죠. <laughs> 그리고 투숙객들 분들 중에서는 한두 개 가져가서 방에서 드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아까 초반에 보여드렸던 디저트 똑같은 코너 양 사이드에 지금 마련이 돼 있는 거예요. 읽어보세요. Dubai가 빵 천국이었어? <laughs> 빵 종류도 많지만은요, 이 다양한 종류의 빵들이 전부 다 맛있어요. 버터를 풍부하게 쓰는 것 같아요. 적당히 달고, 저 같은 경우는 또 크로와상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바사삭 소리가 죽입니다. 통밀빵도 맛있고요. 푸석푸석함이 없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쿠키도 완전 맛있어요. 제 스타일이에요. 약간 그 다크한 초콜릿 맛 그 맛 그대로 살린 쿠키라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아, 입에 침 고이는 거 봐. 어떡해. <laughs> 여러 각종 치즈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이 치즈들, 그 다음에 이 동글동글한 거 무슨 치즈지? 얘도 맛있게 생겼네요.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예쁘게 데코를 해놨는데 분위기 괜찮죠? 아주 힙한 곳인데 합리적인 가격에 이용할 수 있는 호텔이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약간 새콤, 달콤? 아니, 달콤은 아니야. 새콤하면서 오일리하게끔 무쳐낸 야채들인데 이 중동국 아랍에미리트 분들이 좀 많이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요렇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업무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되게 재미있는 게 뭐냐면 이제 외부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고요. 흡연하시는 분들한테는 용이한 공간이겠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불이 안 들어오네? 잠시만요. 어느 테이블을 보여드려볼까? 저 테이블을 보여드려볼까? 보세요. 띠로리. 이렇게 돌아가죠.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전기 콘센트를 사용할 수 있게끔, 네, 지금 전기 공급이 가능하게끔 연결 코너가 나와요. 이것도 참 메리트가 있어요. 왜냐면 여기 보면 USB 케이블 꼽을 수 있고, 여기서 식사만 하는 게 아니라 저처럼 업무 보시는 분들도 많다는 거예요. 아, 내 자리는 지저분하지만 하필이면 오늘 또 일본 분이 옆에 앉았어. 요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업무도 보면서 식사도 할 수 있고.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제가 업무가 많지는 않지만 근데 주간 업무 정리하는 내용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고, 이제는 저도 12시 반부터 시작하는 벤치 브런치를 먹어야 되겠죠. 맛있게 점심 먹을 거고요. 저도 먹고 기운 내서 아주 즐겁고 행복한 주말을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겁고 행복하고 소중한 주말 되시길 바라고요. 다시 인사드릴게요. 바이.